인간이 생존할 수 있는 완전한 환경을 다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고 인간을 이렇게 창조하셨단 말이에요. 때문에 하나님의 이런 마음, 하나님의 이 거룩한 사랑, 그래서 이 남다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잘 깨달으면 우리도 늘 이와 같은 마음으로 이웃과 교회와 세상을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게 돼요. 하나님은 그래서 처음부터 인간에 대해서 만드시고 할 때부터 남다른 각오와 그리고 남다른 사랑을 가지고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오늘 살펴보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만드셨는가 하는 것을 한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인간을 인격적 인간으로 만드셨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인격적으로 지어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은 그냥 생체적으로만 만들어졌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냥 생명과 호흡을 가지고 있는 생물로 만들어졌다 하는 이런 의미가 아니고 <clears throat> 사람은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을 가진 그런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들이 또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가 그 무리와 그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 자체가 매우 인격적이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거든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우리가 때때로는 막 웃고 즐거워하면서 나오기도 하고, 어때요? 또 때로 고민과 아픔과 힘겨움이 있으면 눈물로 또 고통 속에 뭐 질질 짜면서 그렇게 나오기도 하죠. 하나님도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모든 것을 이해하고 다 알고 계시는 그런 좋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인간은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결정하고 결단하고 실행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계획하신 대로 첫날, 둘째 날 이렇게 무엇을 만드시듯이 우리 인간들도 마음에 딱 요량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확신하는 바대로 무엇을 시행하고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이게 다 인격이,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인격적인 교회를 구성하면서 인격적인 성도 상호 간에 교제하면서 한번 만들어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격체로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 예, 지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원래 영이신데 뭐 어떻게 우리가 얼굴이 있고 또 눈, 코, 입이 있고 손발이 있고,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겠어요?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표현들은 이게 외적으로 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를 하나님을 드러내실 때가 많았죠. 신학적으로는 신인 동형 동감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사람의 형상으로, 사람의 감정으로 자신을 드러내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팔로 우리를 안으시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팔이 어디 있어요? 팔이. 그리고 하나님이 눈으로 보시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눈이 없으세요. 영이신데요. 이런 표현들은 다 신인 동형 동감설이라는 데 의해서 보면 사람의 모양과 형체대로 오히려 표현할 뿐이고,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을 닮았느냐 하면 하나님의 성품 또는 하나님의 속성을 닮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잘 아시는 대로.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속성이 뭔가를 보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뭐 그런데 가장 특징적인 것 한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무엇보다도 영적이죠. 영적. 그래서 사람이 신앙을 가지는데 육체적인 관계로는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애를 써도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렵죠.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기질을 발휘를 해야 돼요. 영적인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영과 영이 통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엎드릴 때마다 여러분 영적인 기도와 영적인 교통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기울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인간이 또 하나님을 닮은 것 중에 하나가 영원성이에요. 영원성. 이외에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속성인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거룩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거룩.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하는 것은 이렇게 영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 그리고 영원성의 문제, 이성의 문제, 그리고 거룩의 요소를 우리가 다 함유하고 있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세 번째로는 사람이 왜 아니면 어떻게 무엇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지음을 받았느냐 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려고 하는 이 방향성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너무 기분 좋은 일이 있을 때, 내가 막 사람들이 나를 많이 칭찬할 때, 여러분 얼른 우리는 두려워해야 돼요. 아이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영광을 내가 혹시 다 가로채고 있는 건 아닌가. 하나님께도 당연히 알려드려야 되죠. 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분 좋은 일들, 즐거운 일들, 행복한 일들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일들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자기를 뽐내고 드러낼 수가 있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반대로 얘기하면 실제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분들, 어, 그런 어, 넌 크리스찬들이죠. 비기독교인들은 실제로 그들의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잘 몰라요. 진짜 잘 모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도 말은 예수 안에 있다 그러는데 진짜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참된 기독교 진리를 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못하고 있으면 우리도 죽음이 두렵고 그리고 마지막이 염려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때문에 이 교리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하는 이 교리의 바탕은 나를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고 세상의 많은 것들에 대한 유혹으로부터 이기게 만들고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만드는 결단, 용기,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주는 게 다 이 하나의 창조신학에서부터 비롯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뭐냐 할 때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거겠죠. 자, 소요리 문답 일문일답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문 시작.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답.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멘. 제일, 첫째, 이 말의 의미는 무슨 뜻이겠어요? 이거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 목적이 많다는 뜻이에요. 자기가 추구하고 이루고자 하는 그 수많은 목적들이 있다는 거죠. 집도 사야 되고 땅도 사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좋은 직장도 가져야 되고 자녀도 잘 길러야 되고 그리고 어디 가서 한자리도 좀 해야 되겠고 등등 수많은 것들이 우리 인생의 목적으로 있다. 그런데 그 모든 목적 중에 첫째 또는 제일 첫 번째가 뭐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때문에 이거는 매우 어, 이 다양한 것들을 가슴에 안고 이 교리서를 만든 분들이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만드는 거예요. 때문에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다는 게 아니고 모든 것 중에 어떤 것 중에서라도 가장 우선적으로 성결해야 될 것들이 바로 이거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도 같이 한번 합독합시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우리 교회가 작년에 표로 가졌던 내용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인격체로 지음을 받았고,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의 영광 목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도모해야 된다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남은 생애 동안에 이런 멋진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